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? 실제로 지금 전 세계 경제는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을 통해 현재 경제 상황을 쉽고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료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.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난 2년, 그러니까 24개월 동안 무려 302차례나 금리를 내렸다고 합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2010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많은 횟수입니다. 사실상 전 세계가 본격적인 경기 침체 방어 모드에 돌입했다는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. 역사적으로 이렇게 빠른 속도로 금리를 내렸던 시기는 딱 두 번뿐이었습니다. 첫 번째는 2008년부터 2010년까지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촉발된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였는데요. 이때 313번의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2020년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팬데믹 초기로 이때는 255번 금리를 내렸죠. 그런데 지금 2025년 9월을 기준으로 한 금리 인하 속도가 과거 두 번의 거대한 위기 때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는 겁니다. 2년 동안 312번이면 금융위기 때의 313번과 사실상 같은 수준이죠. 이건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. 아직 경기 둔화를 나타내는 구체적인 수치들이 본격적으로 발표되기도 전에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 마치 다가올 폭풍을 미리 감지하고 서둘러 대비하는 것처럼 선제적으로 대응에 나선 겁니다. 이는 앞으로의 경제 상황이 결코 녹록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동시에 어떻게든 최악의 상황은 막아보려는 각국 정부의 필사적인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. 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돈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곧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